전동차, 전동차인데 일단은 저희가 뭐 대기업 납품을 목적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는데, 충전 포트에서 문제가 좀 돼서 충전 포트를 중국에서 다시 받아왔어요. 받아와서 요런 잭으로 돼 있는데 발로 좀 뺏기면 <coughs> 야이씨, 발로 뺏기고 싶은데 발로 좀 뺏기면 요렇게 돼 있어요. 우리 자동차 충전기처럼 요렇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 얘도 반대편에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래서 꼽으면 되는데 이것도 뭐 방수된다고 부트도 <clears throat> 달려 있어요. 근데 충전 포트가 지금 이렇게 돼 있거든요. 아, 이렇게 돼 있는데, 아, 문을 열어 가지고 안쪽에 컨트롤러 있고 이쪽 벽을 타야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어, 드라이버 갖고 얘 벽을 따내야 될 것 같아요. 따내고 따내고 이 안쪽으로 해서 이 창문 이게 안쪽으로 해서 타고 내려와서 일로 들어와서 이게 네 발짜리는 배터리가 컨트롤러죠. 컨트롤러 여기 있어요. 배터리가 의자고 배터리가 여기 앞쪽에 있는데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러면 이 충전기를 이쪽에다 놓고 연결을 하는 거죠. 근데 얘가 지금 볼떡이 튀어나왔단 말이야. 이렇게 들어가면 어, 굵기는 어느 정도 될 것 같은데 짜박한 면이 있을 것 같고, 안쪽으로 들어오면 어, 애매해지는 부분도 조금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게 지금 사각형으로 돼서 공장에서 받았는데 사각형으로 돼서 이렇게 돼 있는데, 얘가 지금 우리는 요 볼트 네 개를 풀 거잖아요. 풀어서 <clears throat> 얘를 박아 넣을 건데 좀 애매한 게 사이즈가 딱 풀어서 딱 들어가면 그렇게 맞춰지는 거여야 되는데 그게 아니야. 좀 조금 달라. 그래서 내일 거기 가서 좀 맞춰야 될 것 같아요, 이거를. 아, 근데 이게 딱 안 맞아. 지금 딱 맞게 안 들어가는 것 같아. 얘들도 이게 잘 없는지 아니면 이게 한계점인지 이렇게 보내놨어요. 요게 안에 쏙 들어가서 원래 이 볼트 네 개, 하나 둘 셋 네 개 해가지고 턱 꼽혀야 되는데 이게 와꾸가 안 맞아요. 그래서 야, 내일 이걸 풀면서 거기에서 맞춰봐야 될 것 같아. 근데 지금 봤을 때는 안 맞아. 그래갖고 내일 여기 쏙 들어가면 되는데, 아니면 여기 풀어가지고 여기 안쪽을 어 안쪽에다 놓고 해야 되나? 얘, 얘부터 이제 파악을 좀 해야 될 것 같아. 풀어서 한번 풀어볼게요. 풀어서 체크바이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충전 포트를 전기차용 충전 포트로 바꿔주고 있다. 왜? 뭐 바깥에 그 회사는 바깥에서 이제 충전 포트가 있는가 봐요. 대기업에는 그렇게 해서 그쪽으로 이제 들어갈 거니까 충전 포트가 바깥에서 충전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게 필요하다. 아마 그런 거, 그런 거 그거 지금 바꿔줘야 된다. 그래서 승인이 나야 어, 된다. 중국발이 거. 그래서 요거 사 인승인데 얘도 사 인인데 문이 없어서 지금 문을 한 짝 더 넣어서 어, 공장에서 제작하고 있습니다. 이 전동차는 중국에서 속도, 토크, 기어비, 그 다음에 어, 실내에 있는 어, 중국발 뭐 문자 이런 거 뺐고요. 속도 이십오 킬로미터로 맞췄고, 그 다음에 도장 도색 음, 원하는 스타일로 커스텀에서 맞췄고, 속도 토크 음, 그 정도 맞춰서 이십오 킬로미터 제한으로 해서 갖고 와서 지금 어, 공장 안에 들어갈 겁니다. 공장 안에 들어갈 건데 하여튼 뭐 그래가지고 뭐 치닥거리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어, 좀 많이 짜증나네요. <laughs> 그렇습니다.